질량이 좋은 분들도 많이 같이 보게 되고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좋은 일이 생겨서 공부하려고 하는 거는 아닌데 하다 보니까 생겨요. 그래서 좀 제가 기복을 또 바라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위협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성격적으로 그렇게 기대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기대 없이 정법을 듣는데
내가 풀어줄게요. 말하기가 굉장히 조금 난해하죠, 이게.
네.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거든요, 그게. 뭔가 설명하기가. 이 정법을 공부하면 좋은 사람들이 인연이 많이 오고 어떤 환경들이 많이 와요. 이 환경이 오는 것들이 전부 다 물질이라든지 또 지식을 갖춘 사람이라든지 재주를 가진 사람이라든지 이런 환경이 오는 거죠. 이 환경이 오는데 여기에다가 나는 저런 사람이 질량이 좋은 사람이 와갖고 내한테 좋은 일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오는 이유는 나는 그 질량을 가지고 있어도 이걸 바르게 못 쓰니까 오는 거예요. 어? 법으로 오는 이유가 재주를 가지고 있어도 이걸 바르게 못 써갖고 나는 지금 깝깝한 중이라. 재주는 있는데 돈은 있는데 돈을 내가 어떻게 운용을 바르게 못하고 깝깝한 중이니까 내한테 오는 거예요. 법으로 오는 거라. 나는 법을 공부하고 있거든요. 전부 다 속으로 알아보면 깝깝한 사람밖에 안 와요. 겉으로 보니까 전부 다 질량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잘 보세요, 이제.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 사람들을 도와줘야 됩니다. 그거를 좋은 일이 왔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예? 그 사람을 도와줄 생각을 해야 돼요. 뭘 돕냐? 돈 있는 사람은 내가 돈을 준다고 도움이 안 돼요. 그럼 그 사람은 이걸 바르게 쓰면서 빛나고 아주 존경받고 뭔가 이렇게 빛이 나야 되는데 이게 안 나. 그러면 이 사람이 뭔가를 모르고 지금 이게 헤매는 거죠. 질량을 갖고도. 그럴 때 내가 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사람의 동무가 돼주고 요렇게 하다가 내가 부탁을 하나 하자고. 어? 마음이 안 다치게, 자존심 안 상하게. 어? 내가 부탁을, 내한테 뭐 도움을 주려 그러잖아요. 그럼 나도 부탁을 하나 하자 그래요.
네? 나도 부탁을 하나 하자고. 그럼 저 사람이 경제적으로 내한테 도움을 주려 그러니까. 그러면 그냥 더서 받지 말라니까 내가 거르지가 아닌데. 그러니까 그때 어떻게 하느냐. 나도 부탁을 하나 하자고. 어? 뭐냐고 그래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검토해 줬으면 좋겠다. 내가 이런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옳은지 안 옳은지, 옳은 것인지 안 옳은 것인지 내가 검토를 좀 해 주십시오. 어? 내 경제를 내한테 도와주려고 하고 있으니까 내가 그런 걸 부탁을 하면 들어주게 돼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이 그걸 검토를 해준단 말이죠. 어? 이게 검토를 딱 해보니까 정확하게 검토해요. 좋은 공부를 하고 있구나. 내가 그래서 너를 보니까 내가 이렇게 끌리는구나. 이제 이 사람 도운 거예요. 이걸 들었거든요. 자기한테 도움된 거예요. 이럴 때는 그 사람 돈은 같이 써도 돼. 같이, 이제 같이 써도 돼. 왜? 내가 그 사람을 도왔잖아. 저 사람은 돈이 있어도 지금 뭔가가 안 되는데, 답답하고, 내가 그 사람을 도왔잖아. 정신적으로. 그러니 그 돈은 같이 써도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도운 적도 없는 게 그 돈을 받아 썼다? 너는 그 대가 분명히 지불해야 돼. 돈 탐하지 마라. 에? 내가 도와주면, 도와준 게 있어야 그 사람이 내한테 또 질량이 돌아와서 같이 운영이 되는 것이다. 에? 요렇게 해서 상대하고 하나가 돼가는 거예요. 에? 서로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만나면 이거는 못 떨어져. 그래서 이제 공부를 같이 나누면서 대화를 하면서 이걸 듣고 나니까 내하고 이야기가 돼요. 소통도 안 되는 사람 돈 받아갖고 이야기해. 뒤에 분명히 본전 생각 나갖고 내를 어떻게 할 때는 나는 감당할 수 없어요. 내가 도와준 게 있기 때문에 본전 생각이 절대 안 나면 더 주고 싶지. 왜? 지가 찾은 이 법은 경제로도 바꿀 수 없는 거거든요. 아무리 줘도 안 아까워.
그때부터 그 사람은 경제가 들어와도 더 큰 게 들어오기 때문에 내한테는 다 해주고 싶대. 이래가 그 사람을 돕는 거예요. 한 번은 내가 부탁을 하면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한테 경제를 밀어주려 하는데 그걸 받기 전에 내 부탁도 하나 하자. 경제를 내한테 쓰라 하는 건 지가 부탁하는 거예요. 이게 돕는 게 아니라 지가 못 쓰는 걸 내한테 써달라 하는 거거든. 지금 이게 알고 보면 에? 뭐가 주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니까. 지도 못 쓰니까 지금 어딘가 얘는 써야 되는데 그러고 오는 거예요. 그게 표면은 그렇지 않지만 속의 내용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니까 그러면 나도 부탁 하나 하자. 뭐냐? 요걸 점검 좀 해달라. 이거 점검 안 해주면 그 돈 쓰면 안 돼요. 나중에 그거 좀 해서 뭐 인생 종치는 날 만들지 말고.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가요? 세상 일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라. 어? 내가 저 사람한테 뭘 도울 수 있는가? 저 사람은 내한테 이렇게 할 때는 나는 뭘 갖다 대해가지고 지금 이걸 합의를 봐야 되는가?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돼요. 가는 게 없었는데 그걸 홀랑 내가 쓴다? 값을 분명히 지불합니다. 얼만큼? 10배. 이 자연의 법칙에. 오케이?
애들이 세 명이 있는데요. 예, 애들하고 대화하다 보면 수시로 애들한테 좀 이렇게 전해주기 위해서 정법 강의 들은 내용들을 저 나름대로 소화한 것을 자꾸 애들한테 얘기를 해주게 되거든요. 애들이 묻지 않아도요. 말을 하는 중에 자꾸 이제 얘기를 전해주게 되는데 그런 거는 스승님 말씀에 그냥 애들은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런 것은 괜찮은 건지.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애들한테 말하면 안 돼.
아, 그래요?
이거 큰 착각하는 거예요, 이거. 애들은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애들하고는 의논해야 돼, 지금은. 현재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애들하고 의논해야 된다는 거예요. 의논하면 문제가 하나도 안 생겨요. 의논해서 풀어야 돼. 7살만 되면 의논해야 돼. 뭐를 요렇게 할까? 요렇게 하지 말까? 엄마는 요렇게 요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러면, 한 거는 이거는 짜증 안 내요.
근데 애한테 안 가고 내가 한 건 짜증내요. 응? 그러면 요 좀 큰 애들은 어떻게 하냐? 가만히 놔둬야 돼요. 내가 해줘야 될 게 뭔지, 밥을 해줘야 될 것 같으면 밥도 해주고, 빨래를 해줘야 되겠고 만들어놨다면 빨래도 해주고, 뭔가를 여건을 만들어 놓은 대로 내가 해줄 것만 해주고, 용돈을 내가 주게끔 만들어 놨으면 그것도 조금씩 주고,
예. 아니, 그런 거는 다 하는데요. 이제 외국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화 통화를 이제 자주 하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그냥 이제 이런 얘기들을 어떻게 하다 보면은 제 얘기가 더 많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잘못되는 거죠.
예.
애들 이야기 많이 들어줘야 되죠. 부모님은 애들 이야기를 듣는 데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면 듣고 나서 내가 어떤 할 말을 해주고 싶어도 참아야 돼요.
참,
참으면 애들이 뭔가를 물어와요. 물어오는데 정확하게 내한테부터 물어와. 물어오는데 내가 거기에 대한 답을 지가 이해되게끔 해줬으면 애들은 절대 비틀게 안 갑니다. 물을 때. 내가 평소에 말을 많이 들어줬다면, 지가 답답해갖고 묻는다면 답이 딱 나와요. 평소에 많이 들어줬다면. 들어주면서 말을 중간에 내가 해갖고 많이 했다면 나중에 답답할 때 내한테 뭐를 물을 때 답이 안 나와요. 내한테 물었는데 내가 말하는 게 지한테 맞는 답이 아니에요. 요게 왜냐하면 애들이 나한테 평소에 이야기한 거는 지금 변화가 있는 걸 그대로 전달을 해놓은 거예요. 이걸 다 모아놔야 나중에 답답한 게 딱 나올 때 여기 전부 다 답이 전부 다 저절로 다 정리돼 갖고 내가 들어와 있어요 벌써. 제가 답답해 갖고 이야기를 하면 여기서 내한테 물을 때 엄마 이렇게 이렇게 돼 갖고 그 감이 딱 오거든요. 감이 딱 오니까 너 요새 무슨 일 있네? 아니야, 말을 해봐. 이게 내한테 말을 하죠. 딱 들으면 내한테 답이 탁탁탁탁 나와요.
아, 그러니까 묻기 전에는 대답하지 마라. 예.
묻기 전에 대답을 하고 나면 언제가 깝깝할 때 내한테 물으면 거기서 답이 안 나온다니까. 그래갖고 애들이 옆으로 돌아요. 다른 인연을 찾아간다고. 답을 찾기 위해서. 여기 옆에 사람한테 빠지기도 하고, 이래갖고 부모를 벗어나거든요.
사람은 말이죠. 내가 답이 필요할 때 답이 안 나오면 옆으로 가는 거예요. 어? 남편이 부인한테 뭔가 의논을 했는데 답이 안 나오니까 다른 데로 가는 거거든요. 그걸 바람 피웠다 그래요. 부인이 남편한테 무슨 말을 했는데 답을 못 찾으니까 다른 데 가는 거거든요. 어? 스님을 찾아가든 사이비를 찾아가든 찾아가는 거거든. 왜? 답을 찾아야 돼. 그게 인간이라. 그럼 평소에 내가 대하는 걸 바르게 못 대해서 지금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누구가 가족이라 하지만 뭔가 착각을 하는 게라. 가족은 서로를 위해서 할 걸 할 때 가족이 돼요. 할 거를 바르게 할 때 가족이 되지, 거꾸로 하는데 가족이 되는 법은 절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지금 이런 대목이. 해야만 돼. 방법이 없어. 다 겪을 일이거든, 지금. 이때까지 겪어온 일이고. 이는 자연의 원리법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노인생에 내가 도움이 돼야지. 어? 그래야 나를 믿고 따르지. 응. 공부 안 하면 안 돼, 이제. 이제부터는 이 세상이 0.1mm도 안 틀리게 운용되니까. 뭔가 내 가정이 잘못됐다. 분명히 이유가 존재한다. 찾아라. 응. 안 찾으면 방법이 없어. 깨지는 것 수밖에. 누구도 못 말려. 그건 하느님도 그걸 못 붙이죠. 깨져. 전부 이 세상은 앞으로 헤쳐모여 한다니까. 헤쳐모여. 내가 깝깝해갖고 물었을 때 내한테 필요한 답을 줘야 글로 가. 그분이 나의 신인 거라. 이제 앞으로 한번 보니까 이 정문적설이라는 게 얼마나 얼마나 앞으로 이 엄청난 이 사회를 바꾸는지 앞으로 한번 보라니까. 다 미쳐, 앞으로. 답 없으면 미치지. 왜? 에너지 질량이 너무 좋아가지고 순환이 안 되면 미친다니까.
대기업 총수고 뭐시고 딱 물으니까 답을 주면 무조건 일로 붙어요. 답을 안 주니까 안 붙는 게라. 전부 다 분리돼 지금. 대기업끼리 참 의논을 맞춰가지고 뭔가를 좀 하면 좋겠는데 왜 안 돼요? 서로가 지욕심이 잔뜩 해갖고 서로한테 답을 주고 서로한테 노력을 못해. 나라와 나라끼리 이게 안 된다니까. 왜? 자기 욕심들을 갖고 대하니까. 그 나라가 필요한 걸, 그 나라가 이런 거 대안에 대해서 뭔가를 물어왔을 때, 의논해 왔을 때 답을 주면 갖춰지는 거예요. 에? 북한이 우리한테 뭔가를 이리 접근해 왔을 때 그게 필요한 합당한 답을 주면 우리가 갖춰줘요. 똑같아. 공산주의와 민주주의가 그렇게가 깨져요. 에? 공산주의가 민주주의에 의논을 하러 갔을 때 이걸 잘 풀어줘가지고 그 사람들이 필요한 답을 도와주면 공산주의 국가가 민주주의 국가에 갖춰져 본다니까. 요래가 통일돼. 작은 거 하나 푸는 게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똑같은 법칙이에요. 한 개를 이해를 잘하면 세상 푸는 실타래거든 이게. 이제는 소통시대예요. 소통시대. 니하고 내하고 소통이 돼버리면 누구도 못 갈라놔. 하느님도 못 갈라놔.